짬뽕 먹으면, 짬뽕 먹으면 무조건 해야 돼, 이거.
어, 짬뽕 먹을 때는.
이게 아무리 조심해도 어딘가 튀어 있더라고.
어딘가 튀어. 우와, 나왔다. 와, 계란.
와, 아,
오,
계란.
계란, 와.
와, 계란이 포인트네.
우와. 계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와, 계란 이쁘다. 와, 근데, 와, 면이 초래.
아하, 색깔.
초래?
와, 근데, 와, 면이 초래.
아하, 색깔.
초래?
초래.
초록해요.
초래?
형, 좀 넘어가요.
히밥이는
형, 왜 히밥 자꾸 기죽여요?
이게 기가 일도 안 죽었는데 뭘 기가 죽어.
초래 아니야?
아, 색깔 이쁘다.
줄임말이잖아.
근데 이게 컬러감이 이쁘다.
그러니까.
예.
색깔 다 잡았어.
오.
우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오, 어떻게 해야 돼? 어.
와, 면 진짜 쫄깃쫄깃해요.
맛있어?
와. 와. 와, 진짜.
음.
와, 완전 맛있다.
탱글탱글하네요. 와.
진짜 생면 그대로 생면.
근데 생면 잘못하면은 살짝 밀가루 냄새도 나고 그런데 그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어, 진짜 맛있다.
아, 면이.
이거 진짜 맛있다. 탑이야, 탑. 이거 진짜 맛있다.
와.
탑이야, 탑.
저, 저 밥 하나만. 이게 국물이 너무 남아서 밥을 안 말 수가 없는데?
두 개요.
세 개요.
아, 이거 볶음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볶음밥 먹자.
저기요, 선생님, 볶음밥을 두 개 가능할까요?
아.
이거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찬이 오빠 어때?
완전 맛있어.
말도 안 하고 완전 맛있어밖에 안 하고.
와. 계속 먹게 되네, 이거.
이거 보자, 상당히.
와, 국물이 매우면서도 약간 와, 이게 두, 두부가 들어있어서 뭐라 좀 담백한 느낌, 느낌이 있어.
아, 그리고 계란도 신의 한 수인데요? 맛있다.
아, 순두부 너무 맛있다.
어, 짜장 먹어야지, 짜장 먹어야지.
짜장면 하나. 둘, 셋.
너 짜장면 먹어줘야지.
자, 이제 짬뽕 하나만 더 주세요.
와, 볶음밥.
예, 볶음밥 나왔습니다.
볶음밥.
아, 대박.
감사합니다.
말아 먹어요. 와, 이게 요즘 짬뽕에 이거 맛있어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와, 볶음밥.
또 맛있어?
볶음밥에 그 볶음밥의 기름짐과 이 매콤한 짬뽕 국물이 코팅돼가지고 아, 예술.
와가 나와?
와, 진짜 맛있다.
그냥 볶음밥만 먹어봐. 그 숟가락 이걸로 먹으면 안 되나?
형 그걸로 먹어요. 형 딱 그게 맞다.
전혀 이질감이 없어, 이 숟가락을 쓰는데.
형, 형한테 딱 맞다, 숟가락이.
딱 맞지? 음.
근데 강지 형 진짜 형 그 큰 숟가락 써도 형 진짜 전혀 크지 않아 보인다.
그냥 숟가락 같아요.
어, 그냥 형 건데요?
와, 볶음밥 맛있다.
와.
와, 짬뽕 진짜 맛있네.
순두부짬뽕 추가 나왔습니다. 어디요?
저쪽이야, 저쪽.
예.
네, 접니다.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네.
생선 도리도리 먹을 때만 딱 안 먹어.
근데 원래 생면이 좀 국물이랑 좀 따로 노는 그런 많잖아요.
맞아, 그런데 많어.
애들 착한 애 같이 노니까.
오, 아, 그러니까요.
와.
대호 땀나기 시작했어. 옆에 땀나고 있어.
나도 열 올라와.
와,
어, 땀난다 진짜. 아, 이거 맛있어요. 땀나는데 진짜 맛있네. 와, 근데 계속 먹게 되는 맛이네. 순두부가 그래 계속 먹게 된다니까.
아, 두부, 두부 싫어하신다면서.
두부 많이 안 먹었어. 그래 남겨놨어. 아유, 다, 야, 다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많이 남겼다.
와.
여름에.
감사합니다.
아, 뜨거워.
와.
엄청 뜨겁다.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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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소스가 진짜 많은데? 소스를 엄청 많이 주시네요?
와.
어, 근데 면이 여긴 이 집의 진짜 특색이네.
야, 면이 양이 진짜 많다.
어, 또 저기 볶음, 볶음밥.
어, 밥, 밥에 비벼. 밥 하나 시켜서 비벼 먹지. 와, 근데 얘도 건더기 엄청 많아요.
일부러 면을 안 자르겠습니다.
예.
이 정도 되겠지?
예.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모자라? 모자라? 어? 모자랄 것 같아? 조금만 더 줄까?
진짜 일 안 해?
<laughs>
지금 너 덜어줄 때야 지금?
저 짬뽕 두 개 먹었거든요?
자, 간짜장.
잘 먹겠습니다.
야, 잘 비벼졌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와, 해물이 진짜 엄청 많이 들어갔다.
해물도 진짜 많아요.
고소한 향이 나는데 진짜.
아, 진짜 맛있다. 약간 참기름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그런 고소한, 고소한 냄새가
어, 뭐지? 너무 고소한 향이 나는데 진짜?
어제 참기름 귀신 아닌 것 같아요, 참.
참기름은 아닌데.
아니, 고소한 향이 나잖아요.
면 위에 참기름을 살짝 뿌린대요.
맞죠?
그죠? 제가 참기름 들어간 줄 알았어요.
뭔 소리예요, 오빠 아니라며.
아니라고 안 했지 내가.
에휴.
참기름 아닌 것 같은데 했잖아요. 진짜 큰 박지.
진짜 별명 잘 지었다, 맞지? 큰박지.
이렇게 살아야 돼.
음.
와, 근데 진짜 내, 내가 먹어본 그 간짜장 중에 제일 윤기 있다. 와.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와, 양념도 맛있어.
음.
소스 자체가 일단 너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음.
아, 이 면 생각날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게 먹었다. 와, 마지막.
최강 짜장.
아, 진짜 배가 부른데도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아,
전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그렇지. 야, 이거.
아, 가야죠. 가야지, 가야지.
아, 이거 뭐.
와, 치즈.
아, 이게 배불렀었는데. 야, 씨.
아, 오빠 이거는, 이건 식사 아니죠. 이건 식사 아니죠. 간식.
그래, 하루 종일 굶었네, 우리. 아유.
이거를 여기 특제 소스 찍어서.
치즈 좀 올려가지고 치즈 늘려서 고기를 함께 싸서
특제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와.
맛있어? 그거야?
음.
음.
매운 게 스물스물 스물스물 오네.
아, 이 매콤함과 치즈가 진짜 잘 어울린다.
그래, 어, 매콤이. 어, 제법 괜찮은데?
오호.
어.
매운 게 스물스물.
야, 이 치즈랑 같이 난, 나 치즈 딱 좋아하니까
음.
매콤하긴 매콤해.
와, 근데 형 거 보니까 색이 아예 다르네.
어, 형, 형 거 완전 진해. 요거, 요거 보다가 형 거 보면 진짜 색깔이 너무 빨개가지고
난 오빠가 좀 탄 줄 알았어요.
아, 지금 이거는, 아유. 한 점씩 어떻게 먹어봐. 덤비지 마. 큰일 나, 울어.
이, 이것만 한 번만 먹으면 돼요?
그래, 어, 가져가 봐.
소스만? 소스만.
이거, 이거, 이거. 떡볶이 하나 먹어보는 거야. 응애! 알 수 있어.
와, 와. 오빠 진짜 잘 드신다, 매운 거.
그럼. 우리 광재 애기 한번 먹고 응애! 울 거야, 한번?
아예, 아예, 아예.
와, 이거는, 아, 오빠 이거, 아, 이거.
세, 색깔이 진해 보여, 벌써.
아유, 애기들 그냥 도전 자체를 못하네, 그냥. 아이고, 정말.
음. 아, 맛있다.
음, 좋아.
한 마리 더 먹어도 되겠는데?
음.
이거 특제 소스가 진짜 약간 이 매콤함이랑 잘
음.
어, 약간 매콤한데 여, 여기에 치즈 얹어서 이 소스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어울린다요.
어.
야, 이거 돌판 이거 숯향 그대로 잘 살아있고 좋네.
아,
야, 그냥 맥주 자동 연결 전화번호네, 이거.
어. 근데 소스 없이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그냥 이, 이 양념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그래, 어, 매콤이. 어, 제법 괜찮은데?
오호. 아, 이 양념이 진짜 너무 맛있다.
소스 좀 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야들야들해요, 닭도. 닭도 엄청 큰 닭이 아니라서 되게 촉촉해.
음.
야, 맥주는.
네, 알겠습니다.
네.
치즈 두 개 추가.
두 개, 두 개요.
네.
치즈 두 개, 두 개. 네. 와우! 와우! 이거지! 오!
사장님, 저 그리고요. 이거랑 다른 게 없죠? 이거는 그냥 치즈가 많은 거죠?
네, 맞습니다.
이거 하나 보통 맛으로 뼈로 해주세요.
어, 치즈 폭탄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치즈 추가할 거 그냥 그걸로 시킬게요.
어, 난 이게 좋아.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어? 진짜 맛있어. 어?
소스를 엄청 찍어 먹었네.
소스도 맛있어. 이게 치즈도 추가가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살짝 막 자존심 상하기 시작했어. 살짝 땀이 나기 시작했어.
아, 근데요.
이 정도는 먹어줘야 되는 맛.
어, 요거 자꾸 보면 땀이 나. 어, 예.
나는 이제 찍어 먹습니다.
근데 오빠 건 진짜 지옥에서 온 치킨 같아요.
불구덩이에서 올라온 것 같지.
근데 오빠 안 매워요?
치즈랑 같이 해서 먹으면 괜찮은데?
와, 나도 웬만하면 먹어보려고 했는데 이게 매운맛이 뒤늦게 오네.
응?
입 주변도
매운맛은 정립형이어가지고 계속 싸요. 저녁 끝나고 저녁 회식하러 엄청 오겠는데.
음.
여기 많이 올 것 같은데.
음. 근데 요거 왔으니까 그냥 회식하는 분위기 같다 이렇게 돼 있어.
아.
네.
오늘 그 앞에 그 식당들 촬영하느라 고생들 많았고, 음, 고생됐는데 앞으로도 저 우리가 같이 가려면 좀 고생을 좀 많이 해야 돼.
네, 부장님.
요즘 바, 방송계가 피바람이야. 여차하면 막 잘려나가고 그래요.
와,
맥주 두 잔 더 주세요.
오줌 싸 밤에. 난 술도 이제 약해졌어. 옛날 같지가 않아.
이십 년 전에 저는 그냥 어떻게 했는지 다 물어보세요.
이십 년 전 얘기하자 이거야. 이십 년 전으로 가는 거야.
형님 자꾸 옛날 이야기하면 호랑이 담배 필 때 이야기 하시니까요.
이천사 년도, 이천오 년도 이때 얘기하는 거야. 아, 몇 년도에 데뷔야 진짜.
저 이천일 년도에 했습니다.
이천이 년 선수 데뷔를 한 게.
네, 근데 저는 술 그때 이천일 년도 처음 먹기 시작해가지고 이천삼 년도까지 제가 진짜 술 많이 먹을 때, 왜냐면 수술하고 야구 그만할 줄 알고 무릎 기부스하고 그때 술 먹을 때 진짜 그때는 주 팔 일 먹었습니다.
아, 주 팔 일.
예, 저는 이제 인생이 앞이 안 보여가지고 그때.
아, 오, 슬픈 얘기네.
또, 어, 다 안 보였지. 나도, 안, 나도 깜깜했지. 결혼, 여자친구 다 포기하고.
포기한 거예요?
개그에 조용히 해봐. 몰두를! 다 오로지 개그.
그, 거기에 내 젊음, 내 젊음을 바쳤지.
많이 들으신.
아, 아니지. 아, 하긴 나도 그때는 주 구 일 먹었지. 아, 야, 출근길에 난 들어가고 있고 집에 그랬지. 아, 안 졌지.
잘하는 짓이다.
안 졌지.
잘하는 짓.
아,
잘하는 짓이다.
아, 아, 스무 살 때 그 정도 있어요, 남자들이.
치즈폭탄 하나 또 추가하신 거 메뉴 놔드릴게요.
네, 저 여기 놔주세요. 이거
와우.
우동, 우동 들어가니까 비주얼이 더 좋다. 아.
광재 오빠 드셔보실래요?
Thank you.
넌 난 괜찮아. 우동 안 먹었어. 이거 떡도 많아.
오빠는?
아, 뭐.
아, 괜찮아요?
동시에 몇 가지 음식이 가는 거야, 지금.
야, 이거 다 맛있다.
아,
소스가 너무 맛있다, 진짜.
우동. 안 뜨거워요?
음, 음, 음.
우동 맛있어?
나 통에 니꺼 내 거 거기.
아, 이 소스가, 이 소스가 그거예요.
만능장이야, 만능장.
만능.
이 정도는 사실 불닭볶음면보다 안 매운 것 같아.
안 매워요, 그냥.
근데 형 진짜 우리
나 이거 여기, 예슬아, 너 아까 분명히 나한테 오빠 이거 되게 크네요 그랬잖아. 이게 셔츠 보고. 근데 보았는데 여기 지금 이제 이렇게 됐어. 단추가 거의 저기 국제, 국제시장이야. 아버지! <laughs> 아버지! 야야! 가지 마라!
아침에 거위가 좀 쪼매냈거든요. 거위가 지금 살쪄가지고.
꽉 잡으래!
아, 너무 웃겨.
아. 야야! 가지 마라! 아버지! 막 톡 예별하게 생겼어, 이거.
셀프볶음밥 하나만 주세요. 비비면 돼요?
판에 같이, 네, 주걱으로 같이 맛있게 비벼 드시면 되세요.
아.
불을 키워서 안 해도 되는 거야.
불을 안 하고.
두부 좀 비벼줄까?
네네.
어.
저희 돌판이 한 삼십 분 이상도 충분히
아.
두 개로 비벼, 두 개로 비벼.
따뜻하게 지속되기 때문에 네, 맛있게 드세요.
그렇지. 쓱싹 쓱싹. 아, 이게 내가 비벼줘야 되네.
야, 아직도 뜨거워.
한 숟갈만 가져갈게.
네.
아, 나 진짜 다이어트 중인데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게 손에 안 갈 수가 없지 이게. 아유 참.
밥에다가 그냥 퍽퍽살 올려가지고. 와.
아, 진짜 맛있다. 와, 와.
밥 다 반에 한 입 먹고.
맛있긴 하겠다. 야.
하나 뜯어야지.
친구.
드시 나오나요, 매워?
강백호를 여기서 찾았구만. 경기가 다 끝나가는 이 와중에 다시 시작하는 저 느낌. 역시 강한 친구야. 근데 히밥 이렇게 먹는 걸 또 오래간만에 바로 앞에서 보고 있으니까 약간 부모 같은 마음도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유, 애기 잘 먹는다 이런 생각 들기도 하는데.
와.
아.
와, 이거 밥 무조건 볶으세요.
근데 훨씬 맛있어, 진짜.
좋습니다. 아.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일본에서 먹는 느낌이다, 이거. 안에, 어, 이거 맛있다.
한 번 더 맵게 한 다음에 가자. 이제 좋다.
여기 스택이 싸요.
음. 욕심내고 그러면 안 돼. 뚜껑으로 봐.
음. 아, 매운 거 먹다 딱 먹으니까 이게 진짜.
매운 게 싹 갔어요. 와, 뭐야? 만두가 쫀득쫀득해. 와.
와. 아니, 소도, 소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약간 두부 먹는, 연두부 먹는 느낌인데?
고기 자체가 너무 촉촉해. 그래서 이건 육즙이 뭐 따로 나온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육즙을 가둬놓은 게 아니라 그냥 머금고 있다가 먹을 때 쫙 나오는 것 같아. 고기 먹듯이.
아니, 안 찍어도 되는데 찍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단무지하고도 뭐 맛있댔잖아요.
음. 음.
와.
기대했던 맛, 그 맛이다, 진짜.
광재는 엄청 기대했잖아.
네. 음. 아니, 안 찍어도 되는데 찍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laughs>
와. 만두 탑을 쌌겠다.
음.
와.
아, 양념 안 찍어도 진짜 맛있어.
음, 그냥, 그냥 맛있어.
촉촉해요, 만두가.
이거는, 이거는 형, 사가, 막, 포장해서 가다가 음. 식어도 맛있을 것 같아.
맞아.
어, 어.
나름 속도 조절했는데.
야, 먹은 지 한 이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너.
음.
네, 만두 드리겠습니다.
와! 치워볼까요?
야, 하나 먹을까?
감사합니다.
예.
네, 메밀은 언제 나와요?
모밀, 모밀 지금 드릴까요?
네.
네네.
네.
네.
저 더 시켰어요?
아니, 안 시켰어. 다섯 개 더? 다섯 개 더 주실래요?
아, 다섯 개요.
네.
네, 알겠습니다.
또 스무 판 가는 거냐?
근데 이건 진짜 배가 안 차는 얇, 얇으니까.
어, 완전 얇아.
너무 기대를 하고 있다가 먹으면 실망할 수도 있잖아. 전혀 <laughs> 실망이 아니라 기대 이상인 것 같아. 기대 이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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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주.
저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여러분 십오 분 됐네요. 드신 지.
장어 때보다 빠른 거야.
삼십 분 안에 끝나겠는데 이러다가. 대호 하나 뚱쳐놨는데?
네, 좀 천천히 먹으려고요. 끊기면 안 되니까.
진짜 이거, 이거는 때려도 정당방이다. 진짜 이거, 이거는 때려도 정당방이다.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뭐, 이거 약간 진짜 껍질이. 최근에 먹은 만두 중에 제일 맛있어.
그 중국 만두 있잖아. 왜 부추 넣고 계란 넣고 새우 이렇게.
그죠? 네.
딱 한국식 느낌의 만두. 그 샤오롱바오는 뭔가 쫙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먹을 때 같이 먹는 거지 육즙이 따로 막 나오지는 않아요.
네, 안에 있잖아요. 걔는 이미 고여있고.
이거 안에 생강도 들은 것 같아요. 이거 안에 생강도 들은 것 같아요.
아, 생강맛까지 느껴?
역시 미식가. 메밀이 맞대.
사장님, 혹시 요 안에 생강도 들어가나요?
예, 생강도 들어가.
와. 와.
오우, 야.
육즙.
어, 되게 특이하다.
맛있는데?
진짜 청량감이 진짜 있는데요?
맛있는데?
진짜 청량감이 진짜 있는데요?
사장님, 한 달 항아리를 그냥 넣어요?
한 덩어리씩 다 듬뿍 넣어가지고 드세요. 예. 사, 사리를 한 덩어리씩 다 넣으세요.
약간 그 스키야키 같기도 하다.
아, 위에 떠 있는 게 색깔이.
계란, 계란물 같아.
역시 명강제 벌써 시작했다.
어때요?
어때요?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아,
어때요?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어?
아, 어, 맛있다.
아,
이게 맛있는 맛이구나.
어?
아, 어, 맛있다.
아,
이게 맛있는 맛이구나.
맛있어?
네.
음, 음, 음.
달달하면서 감칠맛 따라오고.
사장님이 이 진짜 조합을 잘했어요.
음!
야, 이게 겨자 이게 딱 조합이 딱 맞아요. 겨자 한 바퀴 반. 이거 식초 세 번 쭉쭉쭉.
면도 엄청 쫄깃쫄깃한데요? 메밀면인데도 뚝뚝 끊기지 않고.
약간 육수가 단짠이 다 있네.
음.
음.
그러니까요.
약간 멸치 이런 게 좀 감칠맛 올려주는 것 같고
음.
가쓰오부시 안 쓴 게 난.
달달하고.
어, 희한해. 가쓰오부시 맛이 약간 나.
어, 네. 저도 먹자마자 느꼈거든.
어, 그걸 멸치로 하셨나 봐.
와, 맛있다.
와, 여름엔 이거다. 면도 엄청 쫄깃쫄깃한데요? 메밀면인데도 뚝뚝 끊기지 않고.
저도 먹자마자 느꼈거든.
어, 그걸 멸치로 하셨나 봐.
음.
와, 맛있다. 이제 다 더워질 때 진짜.
이 육수랑 이 육즙이랑 콜라보가 아주
딱이야?
네, 완성작입니다. 완성작.
음, 만두랑 잘 어울린다.
아씨, 쌀국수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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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기 진짜 내 동대문에 놀러 올 일 있으면 꼭 온다네, 진짜. 줄 선다네, 진짜.
아니.
음. 아, 더 맛있어. 음.
이게 나가면 겨자 한 바퀴 반. 이거 식초 세 번 쭉쭉쭉.
아,
아, 방금 판, 판 주시면 제가 또 다녀오겠습니다.
음.
이거 손님, 단체 손님 받아가고 지금 찔 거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먹어본 적은 진짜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아, 진짜. 저 죄송한데, 저 죄송한데, 아직까지 야구선수인 줄 아는 사람이 많이 있거든요. 저 이미지 이렇게 먹는 이미지 아닌데. <laughs> 와, 지금 열, 열아홉, 스물, 스물네 판이에요.
이게 열 개잖아.
아, 근데 진짜 만두 안 질린다.
진짜?
진짜 안 질리는 것 같아.
아무리 맛있어도 근데 이렇게 먹다 보면 질려?
물려야 되는데. 아, 다 비운 거야? 밑에 없었어? 아, 다 비운 거야? 밑에 없었어? 와.
이건 머메일이랑 먹어야지.
너 백 개 먹은 거 같아.
백 개 먹었죠?
이렇게 하면 이게 딱 스물세 개니까 열 개씩.
백 개 먹었을걸요? 아닌가?
이제가 열 개는 먹지 않았어?
이게 열 개 넘게 먹었어.
날 잡고 한번 덤벼도 안 되겠지?
아니요, 한, 한 끼로 덤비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한, 한 끼로 덤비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끼로 셋이 덤벼서?
네.
안 돼, 안 돼.
아, 저 진짜 한번 맘 놓고 올게요.
그 밥이는 어떨 것 같아? 삼 대 일?
타임 어택이면은 승부가 갈 것 같은데 시간이 없으면 제가 지죠, 당연히.
그럼.
응.
이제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형, 형, 형이 조금만 하면 할 수 있어요.
삼 대 일.
공격 개시 해가지고 해야 해볼 만해.